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야곱은 지금 풍부한 재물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거주합니다. 그리고 그 야곱의 족보를 소개하는데 나이 순서대로 설명하는 게 아니라 요셉이 먼저 설명이 나와요. 그리고 그냥 형들에 대해서는 뭐라고 합니까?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이다 라고밖에 소개하지 않습니다. 야곱에게는 많은 아들들이 있었지만 유독 요셉을 더 사랑했습니다. 노년에 얻은 아들이기도 했고 자신이 사랑했던 라헬에게서 얻은 아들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야곱이 요셉을 얼마나 사랑했냐면은 이 요셉이 형들의 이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그러니까 이게 요셉이 아버지와 어떤 관계였냐면은 일러 바치는 뭐 정탐꾼, 스파이 이런 게 아니라 아버지랑 허물이 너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요셉은 아무렇지도 않게 뭐 하는 거예요? 아빠 형들이 뭐 했어요? 그냥 아빠 형들이 뭐 했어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게 형들 입장에선 뭐가 되는 거예요? 요셉이 고자질하는 게 되는 거죠. 그리고 형들은 또 뭐 합니까? 이 요셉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라서 나이 차이가 있어. 나이 차이가 있고 이 요셉에게는 또 채색 옷을 입혔어요. 채색 옷이라는 거는 그냥 뭐 어떤 예쁜 옷을 입었다 이제 이런 게 아닌 거 아시죠? 똑같은 옷인데 이 채색 옷이라는 거는 이 그 당시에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여기 한 반팔, 반팔, 그 다음에 여기도 무릎 아래 이제 그렇게 오는 기장 정도의 옷을 입었는데 채색 옷이라는 건 여기 손목까지 발목까지 이렇게 덮는 옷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길고 거추장스러운 옷을 입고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셉에게 입힌 옷은 뭐예요? 일을 할 수 없는 옷이죠. 그냥 집에서 편히 쉬고 놀고 먹는 이 차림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셉을 너무 예뻐하니까 4절에 보시면은 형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자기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더라. 아버지의 편애로 인해서 무슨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형제의 사이가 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요, 자기가요, 이미 부모의 잘못된 편애로 인해서요, 그 가정이 깨어진 걸 경험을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정신을 못 차리고 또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똑같이 편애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가정이 깨어지고 있는데 이거를 정신을 차립니까? 차리지를 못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의 가정은 이 가족의 소통이 서로 원활해야 돼요. 여러분, 물질이 그 가정의 행복을 대변하지는 않아요. 이 충만한 재산을 가지고요, 풍족하게 살았던 야곱의 가정이지만 그 가정에는 뭐가 없었어요? 평안도 없었고 사랑도 없었고 형제간에 우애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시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이제 그 요셉의 꿈 이야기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떤 꿈입니까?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는 꿈을 꾸죠. 그러니까 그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니까 형들이요, 이제 막 화가 나서 말하는 거죠. 우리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내 형들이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냐? 여러분, 그런데요, 우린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시면요, 10절 보세요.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버지는요, 요셉을 나무라면서도 그 말을 간직했어요. 간직했다라는 건요, 그 의미에 대해서 깊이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가정도요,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아버지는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어. 그런데 지금 자식들이 살아가는 꼴을 보면 어떻습니까? 자식들은 베델에서 이거 하나님 만난 것 같아요? 못 만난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못 만난 것 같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자녀들은요, 아버지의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요, 이 자녀들에게까지 그 믿음이요 전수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요, 우리는 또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야곱도 자기가요 꿈에서요 하나님을 만났던 경험이 있으니까 아, 그때를 기억하면서 이 야곱에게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겠죠. 하지만 이거를 이 야곱도요 가족에게 설명할 어떤 영적인 권위도 이것을 해석할 능력도 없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12절부터 보시면 이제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는 사건이 돼요. 요셉이 형들을 찾아갑니다. 형들을 찾아가는데 이 형들이요 그 요셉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아껴줘야 될 동생을, 보호해줘야 될 동생을, 사랑해줘야 할 동생을, 지켜줘야 할 동생을 아버지에게는 거짓으로 죽었다 속이며 이 동생을 결국에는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리는 거죠. 여러분, 이 가정의 큰 문제는 뭐냐면요, 물질은 충만했지만 사랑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서로에게 신뢰는 없었다는 거예요. 요셉도 그래요. 형들이 잘못한 게 있으면 아버지에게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덮어주는 게 필요하죠. 그런데 요셉은 쪼르르 달려가서 얘기해. 형들은 또 형들답게 그 동생이 그렇게 하면은 이 철없는 동생을 그래도 사랑해주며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떻게 합니까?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이 동생을 시기하고 질투하죠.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이 자기가 사랑하는 여인의 아들만 예뻐해요. 나중에 보면은 이 요셉만 예뻐하다가 이제 야곱이 또 누구만 예뻐합니까? 베냐민만 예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평생을 그 열 아들은 어땠던 거예요? 예쁨을 받지 못하고 살았던 거죠. 또 요셉의 꿈을 들었을 때에도요, 그 가정에 믿음이 있었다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온전한 믿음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아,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역사하기를 원하시는가 보구나. 그렇게 온 가족이 박수치면서요 막 환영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아무도 그걸 깨닫지 못하죠. 아버지조차도 이게요 긴가민가 하면서 말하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믿음의 가정을 꿈꿉니다. 그런데요, 믿음의 가정에는요 시기와 질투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섬긴다 하면서도요 서로 소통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가정의 모습, 이것이 바로 야곱의 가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 다시 말씀 앞에 올바로 서서 우리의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가정, 서로 이해하는 가정, 시기와 질투가 아니라 배려와 이해, 사랑으로 모든 허물을 덮는 가정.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이러한 은혜의 가정이 되기를, 또 작은 천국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의 가정이 되기를 오늘도 간절히 소망하며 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